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화가이시고 시조 시인이신 운곡 강장원 화백님 찾아뵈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강장원 화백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저기 화백님 지금 인사동 왔습니다만 인사동에서 화백님 화실을 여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어, 예, 예.
예, 예. 그 안에 이십 년 동안의 작품 활동 해오시기 전에는 그럼 고향 쪽에서 활동을 하셨던가요?
예, 광주에서 있었죠.
어, 운곡 선생님 고향은 어디시고요?
고향은 진도입니다.
아유, 예, 진도시군요. <laughs> 진도 그러면 고향 좀 밝혀주시죠.
아, 진도 우리 고향이 그 운림산방에 있는 소치비산 혹은 의제남농 이런 분들이 고향인 바로 그 운림산방에 있는 바로 그 마을입니다.
어디? 예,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운림산방 정기를 그대로 <laughs> 받으셨네요. 바로 어릴 때부터요. 그러면요.
저기라기보다는 글쎄요. 제가 그 그분들의 얘기는 듣고 어, 자란 환경은 그렇다고 어, 얘기가 되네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어, 우리 운곡 선생님은 주로 시서화를 다 어, 이루시는 그 문인화 쪽이신가요?
아니, 문인화도 하고 어, 채색화, 수묵화 이걸 전부 통틀어 아울러서 에, 지금은 이제 집합되는 결정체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그렇군요. 어, 소시적에 그 멋진 운림산방에 그 멋진 동네에 사시면서 소시적에도 그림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셨던가요?
그렇죠. 제가 일찍 좀 그랬었는데 초등학교 시절에 그 수묵화를 그리는 연습을 했었어요.
예. 네, 네. 아.
그래서 그 당시 교장 선생님이 그 지나다가 교실에 들려가지고 너는 먹그림을 그린다, 동양화를 그리는구나. 그 당시 동양화라고 그랬으니까 제법 잘 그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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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머리에 쓰다 격려를 해주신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시절에 진도 군 대표로 광주에 그 사생대회를 <laughs> 나간 적이 있어요.
네. 네.
<laughs> 뽑혀가지고. 예, 그런 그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예.
소시적부터 아주 발군의 <laughs> 그런.
예, 그때는 그러니까 신동이라는 소리 들어가지고 그게 신동 소리 들으면 안 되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그게 우쭐해가지고 좀 그게 예, 아니다.
네. 아.
그때 신동 소리를 안 들었어야 하는데.
예, 운곡 선생님, 진도 얘기 나오면은 저희들은 진도의 소리도 생각나거든요.
아, 예.
어릴 적 소리에 대한 추억은 어떠셨어요?
맞습니다. 진도 우리 마을의 그 어른들이 정월 대보름이 되면은 그때부터 그 걸궁이라고 그 농악 노래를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집집마다 저 인마을부터 다니면서 농악을 음. 연주를 하는데 뭐 방구석도 네 구석, 북구석도 네 구석, 정직구석 네 구석, 이게 삼, 사, 이, 열두 구석 하면서 그거 하는데 그 당시 그 들었던 그 소리가 그것도 좋았고 또 이제 추석 무렵이 되면은
네? 네. 아. 네, 네, 네.
댕기머리가 이 궁뎅이까지 쭉 내려오는 그 누나들, 그분들이 전부 다 그 치마 저고리 입고 댕기 따고 네.
음, 음, 네.
그리고 그 강강술래를 합니다. 아, 네. 강강술래를 하는데 그 매김 소리가 있고 그 강강술래를 하는 소리가 있는데 그 매김 소리 하는 분들은 좀 노래를 잘 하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 매김 소리를 하면은 전부 따라서 그 강강술래를 하는데 강강술래 강강술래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 소리가 아직도 귀에 쟁쟁하고 아.
예.
또 지금 그 일부 요즘 그 강강술래 보존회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강강술래 하다 보니까 뭐 또 허리도 굵고 그런데 그 당시는 그 이쁜 누나들이 궁뎅이까지 차는 그 댕기를 달고 다니면서 나중에 뛴단 말이죠.
네네네. 예.
그러면은 지분 냄새가 물씬물씬 풍기는데 어린 마음에도 그게 참 좋았어요.
하하.
그래서 그, 어, 돌자 돌자 도남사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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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남사 돌아라 그런 것이 그 가사 끄트머리 있었어요.
예.
그 강강술래 끄트머리에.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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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체가 분명하네.
예. <laughs> 그랬고 그 농요 중에서 참 안타까운 것은 옛날에 지춘상 교수 같은 분들이 그 채집을 했었는데 그 당시 채집 못한 것이 그분들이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논에 김을 매면서 그 농요 중에서도 그런 범패 소리와 비슷한 그런 소리를 내가 들었고 그때 그 어릴 때도 그렇게 가슴에 뭉클한 그 소리를 들었어요.
예, 네. 예, 예, 예. 야, 예. 어떻게 부르죠?
야, 예.
그런 농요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걸 이제 김을 쭉 매가 저 끝머리에 가서 휴 하면서 또 일어나서 다시 또 엎드려서 또 김을 메우고 그랬었습니다.
야. 그래, 진도의 소리, 진도의 그림 같이 체험하시면서 어린 시절을 그렇게 지내셨는데, 이 지금, 어, 진도 얘기만 해도 아주 무진장 많이 나올 겁니다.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예, 그러면은 운곡 선생님, 이 강장원 선생님 그 그림으로 해서 활동하시면서 광주 지역 쪽에서 먼저 활동을 하셨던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쪽에 그러면 그, 그 당시 화풍은 어떤 화풍 쪽을?
그 당시에는 이제 수묵화, 제 이제 은사 선생님이 석성 김영수 선생님이라고, 근데 지금도 수묵화를 그분 하고 계시고, 어, 그러죠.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러다가 제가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합니다.
네.
서울로 와가지고 제가 이제 그 수묵화를 하면서 그림 공부를 또 열심히 또 나름대로 하면서 그게 공부하는 자료가 부족해가지고 항상 그 후학들한테도 이것을 남겨줘야겠다는 생각에 동양화 기법이라는 책을, 예, 동양화 십 화목입니다.
네, 네. 네. 아, 예.
근데 그 화목 그것을 전부 다, 아, 그 기법을 만들었죠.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게 이천삼 년도에 출판이 돼가지고 지금 많은 그 후학들이 모두 그 사서 공부도 하고 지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에, 그 뒤로 제가 기법을 만든 뒤로 그 미술 이론에 대한 이런 것도 그 연구를 하면서, 그러면은 그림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것인가, 아, 그걸 얘기하자면은
음, 네.
그림은 왜 그리느냐 하면은 그 어떤 드라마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드라마, 영화에서 그림을 왜 그리느냐 하니까 그리움 때문에 그림을 그립니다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을 깊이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래요. 그리움 때문에 그림을 그리고 그리움 때문에 글을 쓰고 그로 시작이 됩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리움이라는 것은 보고품이고 보고품은 사랑이고, 그래서 그림 속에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다.
네. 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서.
네, 네.
그래서 그리움이 없는 그림은 메아리가 없고 소리가 없다. 그래서 그림 속에 소리가 있어야 하고, 그래서 시서와 삼절이라고 하는데 그림 속에 시가 있어야 하고, 또한 이 시 속에 또 그림이 있어야 하고, 또 시, 그림 속에 소리도 있어야 하고, 거기 춤사위도 있어야 하고.
음. 네. 그랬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그 그림 작품 세계가 아, 그림 속에 울림을 넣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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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울림이라고 하는. 그래서
선생님, 우리 저 운곡 강장원 선생님 전시회 보니까 어, 화폭에 부는 바람이라고 하는 주제로 전시회를 여러 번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때는 그럼 직접 시조도 지으시고 그림도 내시고 같이 하셨던 건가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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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시조는 그 우리의 고유의 그 정형시이기 때문에, 에, 그래서 일본에서는 일본이나 아, 혹은 그 영국 이런 데서도 그 정형시가 있지만 우리 저, 고유의 그 정형시는 이제 시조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시조가 자유시에 비해서 좀 그 한정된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하면은 현대적인 언어로, 현대적인 언어로 우리 그 정서를 풀어낼 것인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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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림과 시와 한 게 시조죠.
네.
시조도 시, 시를 시조로 쓰는 것이고 그것을 어떤 율에 맞추어서 쓴다고 하는 것이 시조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 우리 전통 음악까지도 거기에 맞춰 들어가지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통 음악을 또 하다 보니까 저쪽 뭐 가장 기본적인 그 범패 소리까지도 이렇게 근접이 됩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아, 여기서 잠깐요. 우리 운곡, 운곡 강장원 화백님의 그 화폭에 부는 바람이라고 하는 그 전시 시리즈로 하실 때 그때 내셨던 시, 멋진 시가 있는데 작품 소개 잠깐 낭송 좀 해주시죠.
예. 아, 거기에 예, 예, 거기 예, 도록에 실었던 그 시입니다.
예. 네, 네.
화폭에 부는 바람,
네.
옥양목 두루마기 옷자락 펄럭이며 하얀 머리카락 타래로 날리는가. 먼 남도 황토길 서편 찔레꽃이 피었을까. 저물어 쓸쓸한 밤 막차를 타야 하는데 정인을 기다리다 돌아갈 마음 없어 그리움 여름비 되어 천둥치며 내릴까.
예, 예. 국악사랑 벗님들 운곡 강장원 화백님 말씀 듣고 있습니다. 어, 올해 아주 그 준비하시고 있는 중요한 그런 행사 전시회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올해 어떤 전시 준비하고 계신지요?
예. 예. 지금 올해 유월 십구일 날 이제 그 개막을 하는데요.
예.
예. 목포, 그 뭐 예향의 예. 목포시입니다. 목포시 초대로 어, 무진회, 미술단지 무진회가 있습니다. 그 미술, 미술단지 무진회는 그 광주 전남 출향 작가들, 그러니까 향회 개념의 그 작가들 모임인데요. 여기 아마 그 원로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 이런 데서 활동하는 모든 작가분들이 다 포함돼서 서양화, 한국화, 문인화, 뭐 조각 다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아마 그 광주 전남 원로 작가들 한 십여 분, 목포 작가들 한 이십여 분, 예, 서울에서 뭐 서울 경기에서 참가하는 작가들 한 팔십여 분, 그래서 한 백한 이삼십 분이 이번에 그 전시를 하게 됩니다.
네. 오. 네.
그래서 그 전시 테마를 음. 올해는 예향 목포에서 하기 때문에 에, 남도 소리와 그 빛깔이라는 아.
네.
테마를 가지고 어, 작품을 모두 하게 됩니다.
예. 아, 소, 남도 소리와 예, 그림이 만나는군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남도 소리와 빛깔전이라는 그 테마전을 하는데, 그야말로 그 목포 그러면은 그 이를테면은 남농 선생이 그 미산 선생은 남농 선생이 목포에 거주하셨고, 또 이제 그 소리로 해서는 옛날 대중음악에 그야말로 목포의 눈물을 부른 우리 민족의 한을 달래주던 고 이난영 선생의 그 고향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진도에서 목포로 이렇게 들어올 때 어렸을 때 보면은 배전에서 그 목포의 눈물이 확성기를 타고 마이크 소리가 나옵니다.
음.
그러면 다 모두 가슴 쓰린 그런 그 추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학도 그쪽에 차범석 선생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또 예향.
네, 네,
그래서 그야말로 명실공히 목포는 그 뮤지엄이 그 해안 그쪽에가 다 있습니다. 문화예술회관, 문예회관, 그리고 문학관, 그리고 남농 수석 기념관이라든가 남농 미술관도 거기 다 있고 자연사박물관도 그 다 같이 있는데 그런 뮤지엄이 같은 지역에 인접해 있는 나라는 세계 어느 도시에도 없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그 목포시 이번에 초대로 어, 무진의전을 멋지게 치를 겁니다. 예, 예.
아, 네. 그야말로 어, 취향 작가뿐만 아니라 전남 예, 쪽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분들 다 아울러서 어, 소리와, 아, 네네, 소리와 그림과 그다음에 문학과, 예, 이 함께 어우러진 그런, 예, 멋진 판이 또 열리겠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다는 아니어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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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또 회장 맡으셨다면서요?
아, 제가 <laughs> 그 회장은 봉사하는 그 직함입니다.
<laughs>
그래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 소임이 다, 소임을 다 하는 그날까지 해봐야 이제 올해 그걸로 해서 제가 이제 소임은 끝납니다만은, 그래서 그 멋진 그 행사가 되도록 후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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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운곡 강장원 화백님께서 들려주신 그 진도 이야기, 그 다음에 우리 한국화 이야기, 그리고 유월 십구일 목포문화회관에서 예, 준비하고 계신 그런 남도소리와 그 빛깔, 예, 말씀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선생님 그 화폭에 우리 소리가 그득그득 담겨 넘치길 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네, 네.
앞산도 첩첩하고 뒷산도 첩첩한디 호는 어디로 행하신가. 황천지 어디라고 그리 쉽게 가렸던가. 그리 쉽게 가렸거든 당초에 나오지를 말았거나.
왔다 가면 그저 나 가지 노던 터에다 값진 이름을 두고 가며 동무에게 정을 주고 가서 가시는 입은 다 잊고 가셨지만 세상에 있는 동무들은 평생을 통곡한들 보러 올 줄 거든 이가 알며 천하를 죄다 외고 다닌들 어느 곳에서 만나보리요. 무정하고 야속한 사람아, 전생에 무슨 한으로 이 세상에 알게 되어서 각도각골 방방골골 다니던 일을 곽 속에 들어도 나는 못 잊겠네. 완명이 그뿐이었던가. 예리 갑자기 황천객이 되었는가. 무정하고 야속한 사람아, 어디를 가고서 못 오는가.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임의 얼굴을 보고 지고
얼씨구.
죄송합니다. 산천에 당도하여 향양이지 땅을 가려 땅을 깊이 파고 안장을 마친 후 평토제를 지낼 적에 심봉사가 충분을 지어 애는데 봉사에게 무슨 글이 있으려마는 심봉사는 이십오 안맹인으로 그전 글이 넉넉하여 한 분장 하였던가 보더라.
에이. 예. 예.
차호 부인 차호 부인 요차요조 숙녀해요 행불외 고인이라. 기백년이 해로터니 호련모래 은기여 유치자 이영선이를 길러내며 누삼삼이 침금하기 치든 눈물 피가 되고 심경경이 소하여 살 길이 전혀 없네. 노추추 두루해여 어느 때 나오시려 주과포행 박전허나 많이 먹고 돌아가오. 무덤을 부여안고 아이고 여보 마누라 딸 버리고 어디가 오 마누라는 나를 잊고 북망산천 들어가 송죽으로 우를 삼고 투겨의 이 벗이 되어 나를 잊고 누웠으나 내 신세는 어야리 나이 들어 호래비는 사궁중에 천머리인데 아들 없고 한 못 보니 몇 가지 궁이 되더란 말이냐. 마누라가 없으면은 얼어서도 죽을 테요. 추려서도 죽을 테니 차라리 지금 죽어 사생통렬을 할까 보네. 무덤을 부여안고 함께 죽기로만 작정을 한다. 평토제를 지낼 적에 기가 왕증유택 재진결례 연결용천 관암 요량은 땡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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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헌음 찬드완너 잘하신 곽씨부인 행실도 음전하고 재질이 특수턴지만은 언드 사이기 죽었네 그리여 허넘 찬드 완너 북망산이 뭐다든지 겉도한 산지 북망이로구나. 허넘 찬드 완너 땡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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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넘 찬드 환너 여보소 상도꾼 내 말 듣소. 너도 죽어 이 길이요 나도 죽어서 이 길이라. 인간 세상 떠나는 길은 우리 모두 다 일반이로구나. 허넘 찬너 환너 땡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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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넘 찬너 환너 남문을 열고 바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대발가 온다. 허넘 찬너 환너 그때여 흰봉산 등 굴관제복청이 헌고 상도대체 검쳐잡고 아이고 아이고 울고 가며 상도대체다 복도 달려보고 하하 웃어도 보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 상년은 그대로 나가면서 넘찬더 완너 땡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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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넘 찬더 환놈 아이고 여보 마누라 날과 가세가 제가세 눈만 가장 갓난 자식 불고 인정하오 주시고 연결 청춘을 헌해 그리여 산첩 참도 망망의 다리 아파 어이가며 일침침 울병병 그 어느 곳에 가서 쉬어갈까. 부창부수 우리 정군 날과 함께 같이 가세. 아이고 여보 마누라. 상년은 그대로 나가면서 넘차너 환놈 도화동 남녀노소 호상으로 따라가며 신봉사를 만류한다. 앞에 상도꾼이 설설이 헌다. 원산호락이 술주정하고 물가 가지는 새로 그름친다. 허넘차너 환너.
얼씨구. <laughs>